차량 소음에 숨겨진 공포. 피해자를 향한 심리적 압박의 진실 밝혀지다. 여러분, 오늘은 차량 소음에 숨겨진 무시무시한 진실과 함께 잊을 수 없는 시뮬레이션 게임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조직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이 어떻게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웃기고 황당한 소음의 가해자들이 등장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여러분이 주인공인 동시에 가해자들을 조롱하는 관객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톱니바퀴 게임 설정. 주요 캐릭터 당신과 피해자, 그리고 일상 속에서 비겁하게 소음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가해자들. 목표 가해자들은 당신의 삶에 몰래 관여하며 공격적인 소음을 발생시키고, 당신은 그들의 비극적이고 우스꽝스러운 행태를 목격하며 경악해야 합니다. 게임 규칙. 일. 가해자 선택하기. 속삭임 가해자. 주로 도로에서 신비로운 속삭임을 날리는 인기 없는 조교 유형. 누군가가 당신의 귀에 정말로 친근하게 속삭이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얼굴도 모르는, 그러니까 더 이상 찌질한 행동이란 것입니다. 이 일상 대화 끼워넣기. 가까운 식당에서 당신의 식사를 방해하며 잘 지내냐? 고 물어보는 가해자들을 상상해보세요. 그들에겐 당신이 진정한 주인공. 부디 자중해주세요. 삼. 멀리서 외치기. 광장 한가운데에서 나 너 좋아해 라고 외치는 아저씨들. 그들의 열정은 마치 연애의 감정이 과열된 것 같지만 사실 너무 과도하게 집착하고 있는 그냥 찌질한 현상입니다. 사. 소음기계 사용하기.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불쑥 소음을 발생시키며 안녕, 당신의 삶은 어떻게 정리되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 마치 변태짓처럼 이들은 타인의 곤란한 지경에 굉장히 흥미를 느끼는 모양입니다. 오. 비겁한 도주. 오토바이로 지나치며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걸까? 라고 속삭임과 함께 도망가는 장면. 그들이 무슨 반전이든 기대하며 훌쩍 도망가는 모습은 어처구니 없지만 정말 그들이 연애의 애정에 목말라 있는 게 아닐까요? 게임 진행과 레벨업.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